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여자 월드컵이 시작이 돼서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 그 스킨은 아닌데 지금 상점에서 따로 팔고는 있거든요. 요거 시간 지나면 아마 블링으로 팔 거라서 지금 구매하면은 쌉 손해다. 근데 저는 일단 유니콘 보니까 너무 커여워가지고 구매를 좀 해봤고, 오늘 시청자 테드TV에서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트로피가 높으신 분이 출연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일단 모셔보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 페이즈님 모셔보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현재 고등학교 2학년 브롤스타즈를 하고 있는 페이즈라고 하고요. 오늘 테드님 방송에 나와서 되게 영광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프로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점수가 지금 장인이랑 일반 시청자분 초대한 분들 중에서 가장 트로피가 높지 않나?
그런가?
비슷비슷한 분이 계신 것 같기는 한데 트로피도 트로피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눈여겨보는 거는 최고 솔로리그가 지금 마스터 리그 티어에, 이거 언제 찍은 거지?
많이 됐는데 한 3시즌, 4시즌 전에 찍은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특이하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솔로 승리가 549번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지금 솔로 showdown 이런 거 안 한다는 소리지?
<clears throat> 네, 제가 솔로 모드를 진짜 안 하기도 안 하지만 1대1 그런 거에서 너무 약해가지고
역시 점수가 점수인 만큼 지금 검딱이랑 빨딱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상위권에 있는 brawler들이 거의 다 검딱이랑 빨딱이고. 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페이지의 조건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브롤 친추랑 좀 별개로 원신을 하는 유저로서 테드님은 원신 친추를 받고 싶기 때문에 그 조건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laughs> 원신 친추랑 브롤스타즈 친추 이기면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너의 점수가 높아서 센스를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좀 천천히 가야겠는데.
어디는
서지 좀 갇혔다 지금.
어디 아직
동선 한 대. 나이스.
오케이, 잡았습니다.
합 좋아요. 아, 좋아요.
오케이,
여유 있어요 지금. 메이지가 앞에서 딱 보면은 못 들어오게끔 다 커버링을 해주고 있어서 상대편이 할 게 없네 지금.
오케이.
들어와야 되는데 틱으로 던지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야, 그리고
서지가 사정거리가 짧아가지고 견제가 안 되네. 이거 죽을 듯 엠버라서 마무리 될 것 같은데?
공기가 공기 딱 써주고, 이거 맞으셔서 딱 한 대만 때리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가능? 네, 이제 라인을 바꿀 때 이제 좀 낮은 구간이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 swap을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엉켜가지고 게임이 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페이즈가 게임 들어가면은 게임 뛰는 거를 전설 구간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판 내지 두 판만 가보는 걸로. 오케이. 제가 만약에 지금 현 상황이었다면은 저는 위쪽 팀을 조금 더 선호하지 않을까. 유틸성 측면이랑 이제 칼을 또 가지고 가서. 아, 그래 들어왔어요. 이거 커버 쳐줘. 지팡이로. 아, 이거 스타트가 일단은 원을 많이 먹긴 했는데 이거 천천히 가면 괜찮죠? 32% 대 지금 20%.
펜이 드디어 캐논 깔았고, 점프!
아, 이게 안 잘리네.
쉴드를 한번 비벼줘서 라인 뒤로 밉니다. 그레이 들어왔고. 와, 그레이가 통 깔았는데 뒤쪽으로 들어갔어. 역시 수준이 높죠 지금. 좋았고, 만약에 죽었어도 지금 페니도 있고. 아, 칼 무리했어요 살짝 이거. 이러면은 상대편 쪽에서 역다봉 나오죠. 아, 바로 역다봉 나옵니다. <laughs> 칼의 궁극기 뛰었고 지금 이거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뛴 거죠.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아, 역시. 자, 이렇게 해서 레드팀이 따라가서 1대1. 자, 오케이, 세 번째 가보죠. 현재 1대1 상황. 아, 역시 첫 번째랑 동일하게 가는 모습입니다. 센터에 가젯 깔아주면서 먼저 중앙을 좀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게끔. 아, 페이지 선수 좋아요. 거스 상대로 밀었죠. 이러면은 이게 5% 10% 정도 쌓이는데 무시 못합니다. 이거 거스 못 들어오죠. 이러면 아, 컷 좋아요. 캐논 깔려서 지금 우측은 상대편 들어오기 힘들 겁니다. 이러면은 그래 쉴드 받고요. 하단 쪽. 아, 좋아요. 오티스 잡아줬고,
칼 공기가 있어서 조심하는 게 좋긴 한데
페니가 지금 캐논도 깔고 또 캐논도 들고 있어가지고 우측 완전히 점령당했습니다. 이러면 칼이 진입이 안 돼서 미드 터져나가죠. 지금 라인 계속 밀립니다. 그레이 다시 한번. 자, 중앙. 아, 잘렸어요. 오티스도 잘려서 이거는 사실상 역전 힘들다고 보는 게 낫겠죠. 좋습니다. 아, 좋아하는 팀원들. 옐로 카드까지. <laughs> 저거 옐로 카드 뭐야? 갖고 싶은데? 대략 10% 남았습니다. 이거 역전 힘들고, 아, 그레이 포기했어요. 자, 다음 파워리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브롤볼이 나왔는데, 러프스 골랐고 샌디에다 까마귀. 맵은 핀홀필드입니다. 상대편 지금 윌로우로 갖고 왔네요. 근데 샌디가 지금 굉장히 잘 들어갔거든요. 아, 좋아요. 이번 판 이기면 이거 샌디 이거 들어갔죠? 아, 이걸 막나요? 자, 이러면 다시 소강 상태. 윌로우가 다른 맵에 비해서 이젠 브롤볼에서는 종종 나오는 편인데, 부담스러워서 이제 조합이 안 맞으면은 좀 안 나오는 픽이긴 합니다. 샌디코. 아, 러프스 좋아요. 지금 벽 제거됐고, 요거는 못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 딜이 안 나올 텐데요. 아, 분위기 좋습니다. 1대0 보겠습니다. 라인 자체는 지금 블루팀이 괜찮아서 샌디쿵 깔렸고요. 아, 까마귀 따서 이걸 잡았죠. 너무 쉽게 이기는데? 페이지가 조합이 너무 괜찮은데? 아, 볼 넣으라고 넣어줬어요. <laughs> 일단 초대를 좀 하고 저희가 1대1로 좀 넘어가 보는 걸로.
일단 픽은 바이런 가죠.
바이런? 와, 바이런 처음 나오네.
우주.
저희 첫 번째는 바이런. 요거 승패 상관없이 두 번째는 체스터로 가보겠습니다. 바이런 나도 그래도 꽤 쓰는데.
아, 저도 좀 오래돼가지고.
까비. 나 언제 맞았냐? <laughs> 나 맞은 것도 몰랐네? 아, 이거 중앙 별 주면 안 되는데요, 이거. 오케이. 가제 순식간에 서로 다 빠지는 구도여가지고. 좋았어요. 물에서 살짝 먹어주고요. 묻었죠, 이거? 예상? 까비. 생각하는 게 똑같아, 지금.
<laughs>
40초. 좋았고요.
아이런 공이 딱 찰 거란 말이죠. 아, 죽었다, 이거. 아,
아, 좋았어요. 지도새도 모르게 독으로 그냥 암살을. 20초. 걸렸죠? 좋았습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어때?
근데 저는 진짜 1대1을 안 한 게 맞아서
<laughs>
질 거는 예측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체스터는 모르겠다. 자, 첫 번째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저희 두 번째는 체스터전.
아, 이거 스킨도 처음 써본데. <laughs>
나도 스킨 처음 써봐. 이거 그냥 사기만 했지. 이거 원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짤짤이 하는 게 의미가 없고. 와, 아파요 지금. 와, 이거 딜교가 지금 안 되는구나. 이거 때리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원을 먹어야 되는데 핫조는. 와, 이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이거 지금 이길 수가 없는데.
호이!
아, 이게 안 걸리네. 아, 근데 걸려도 지금 딜이 안 됐어.
저게 너무 느려요. 지금 문제가.
야, 원래 저게 엄청 빨랐나?
되게 빨랐어요.
아, 맞다. 속도도 느려졌지? 맞아. 와, 생각해보니까 지금 3개 다 비주류 픽이잖아.
네.
<laughs> 아, 진짜. 그나마 일직선 원거리 brawler는 제가 좀 다룰 줄 아니까.
맞추기가 힘들죠. 근데 다른 거랑 다르게.
그렇지. 어우, 무빙 좋아, 확실히. 너무 많이 맞았는데, 지금 초반부터? 아니, 이거 소리가 뭐 이렇게 막 <laughs> 메가리가 없네.
뭔가 좀 맥없이 나가죠.
<laughs> 확실히.
아, 이거 원래 선타를 좀, 아, 성궁이면 망했는데요, 이거.
아, 포기하셨어요. 일단 던져놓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성궁 박으면 이거 답이 없는데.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궁 차지 않았나, 지금? 한 틱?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망했어요. 아, 씨. 아, 루저는 이거 변수가 없다.
무결 게이지가 되게 많이 차이신 거 보이시거든요.
이거 궁 먼저 채우면은 답이 없구만. 아, 씨, 큰일 났다, 이거. 답이 없습니다.
잡았고요.
이거 지금 성궁을 딱 주는 순간부터 뒤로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하, 이거 한두 대 맞는 게 진짜 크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페이지님 모시고 경기 뛰어봤습니다. 오늘 어때? 해보니까?
일단 방송 보면서 테드님 실력이 좀 다른 사람보다는 좀 좋으신 거를 이제 알고는 있었는데 막상 또 같이 하면서 보니까 경기 판단력이랑 분석력이 좀 되게 뛰어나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 지금 잠깐 해봤는데도? 사회생활 잘하는데?
이게 고이 짬이죠.
<laughs> 자, 그러면은 네 아까 조건이 <laughs> 원신 친추였나?
원신.
오케이, 요거는 저희가 따로 보여드리기는 힘드니까 저희가 녹화 방송 끝내고 따로 친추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패스!